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우리 윤민우 위원장이 선출되고 나서 한 딸들이 완전히 경악에, 지금 발칵에, 충격에, 그야말로 멘붕에 빠졌다는 소식입니다. 먼저 지금 한 딸계 유튜버들이 방송을 하다가 더 이상 방송을 할 수 없다라고 지금 거의 울음에 가까운 절규를 하고, 그리고 또 윤민우 위원장을 향해서 비난의 화살을 쏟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윤민우, 그분이 어떤 분위기에 저들이 저렇게 지금 발칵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보니까 윤민우 이분은 글을 쓴 걸 보면 상당히 찐찐 우파다. 먼저 이재명을 따라다니는 개딸들에 대해서 개딸의 심리학이라는 글을 썼는데요. 이 개딸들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사람들의 어떤 사랑, 그런 거에 대한 질투를 느껴서 이재명을 따라다니는 그런 개딸들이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를 경멸하고 조롱하고 하는 것들은 사실 자적 열등감에 빠져서 그런 짓거리를 하는 거다는 그런 논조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라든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 그리고 이 개딸이라든지 내지는 상대편에서 김건희 죽이기, 그러니까 근거 없는 김건희 그런 어떤 죽이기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해온 그런 스탠스를 견조해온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금 개딸들이 사실은 그렇다면 여기에 오히려 발칵해야 되는데, 개딸들보다도 한딸들이 먼저 발칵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김건희 여사를 향한 잘못된 비난을 방어해온 사람이니까, 그런 글을 쓴 적이 있으니까, 어, 그러면 김건희 팬클럽이냐, 김건희 팬클럽 회원이냐 라고 하면서 지금 공격을 하는 겁니다. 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잘못된 공격을 아, 지금 싫어하는 그런 스탠스라면 김건희를 공격한 한동훈은 당연히 죽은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아, 지금 이분은 그렇다 해서 김건희 여사를 무조건적으로 숭배하거나 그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를 근거 없이 마타도하고 마치 화녀사냥, 응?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 마녀사냥 하는 것처럼 보면서 아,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니다 라고, 그건 저의 스탠스와 같습니다. 무조건적인 김건희 여사 옹호가 아닙니다.
제가 김건희 여사를 갖다가 지켜주려고 했던 것도 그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기 위해서 김건희 여사를 약한 고리라고 보고 김건희 여사의 과거가 어떻고 등등 말도 안 되는 소설을 지어내서 김건희 여사 죽이기, 마리 앙뚜아네트 식으로 말이죠. 그거를 하는 걸 보면서 이건 아니다 라고 해서 김건희 여사 방어작전에 나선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또 김건희 여사를 지켜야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선거 전략이기도 했죠. 근데 우리 윤민우 교수도 그런 생각을 하신 분입니다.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강신업 변호사와 같은 스탠스를 가지신 분이죠. 아, 정말 저는 이런 분이야말로 가장 냉철하게 현실을 바라보고 그리고 똑바른 분이라고 자신합니다. 왜냐? 당시 말이죠. 아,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는 저 좌파들도 괜히 김건희 여사 죽이게 나섰는가 하면 우파마저도 근거 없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아주 사시눈을 뜨고 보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아, 그래서 김건희 여사는 나오면 안 된다. 아, 김건희 여사는 지금 선거운동도 해서는 안 된다. 아, 김건희 여사는 그냥 무조건 사과해야 된다. 김건희 여사는 숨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김건희 여사를 갖다가 뭔가 윤석열 대통령과 분리시키려는 그런 어떤 시도가 있었는데 그때도 제가 그건 아니다. 김건희 여사가 오히려 저 김혜경보다 훨씬 낫다. 그럼 김건희 여사가 앞에 나서가지고 김건희 여사의 장점과 김건희 여사가 어떤 사람인지를 오히려 보여줄 때 그때 김건희 여사에 대한 오해도 풀리고 오히려 선거에도 플러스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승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쨌든 김건희 여사의 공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를 오히려 말이죠, 완전히 마리아 앙뚜네트 취급했던 것이 저거 한 딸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윤민우 교수는 말이죠, 김건희 여사의 장점을 잘 알아봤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부당한 공격을 막아내려고 했던 그런 입장을 견지했던 분이기 때문에 저 한 딸들 입장에서는 아주 정말 윤민우 같은 분들이 겁나는 거죠. 얼마나 겁이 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윤민우 교수를 향해서 뭐 김건희 사 아, 팬클럽 회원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 대해서 우리 박민영 대변인도 글을 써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라고 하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도 이력을 가진 분을 위원장으로 모셨는데, 그렇죠. 윤민우 얼마나 이력이 대단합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 그 가천대 교수고, 아, 그리고 형사사법학과 박사님이고, 논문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볼 때 이력과 경력 이런 것이 대단하고, 미국에서 또 관련 박사를 땄고요. 아, 교수도 오랫동안 했고요. 관련 일을 계속해서 몇십 년 동안 해온 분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을 모셨는데 제멋대로 프레임 곁들여서 김건희 팬클럽이니 뭐니 구시렁대고 있다. 누가 저것들이.
한딸들이 정작 몰려다니면서 범죄 의혹까지 두둔하며 교주 모시는 사이비 팬클럽은 따로 있지 않나요? 그렇죠. 한동훈 팬클럽. 그게 바로 사이비 교주 모시듯 하지 않나. 자기들 마음에 안 드는 모든 정당 사무에 딴지 걸고 상대 진영보다 더한 인신공격, 조리돌림하는 친한계. 그렇죠? 오히려 아 지금 이재명계 저 개딸들은 가만히 있는데 한딸들이 난립니다. 지금. 그분이 나치니 온갖 자해적 모욕은 다 하면서 당에 붙어있는 이유가 뭔지 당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왜 이 당에 남아있냐 이거야. 탈당하면 될 거 아니냐는 거지. 한딸들 니들 나가가지고서 그냥 딴 살림 차려. 그리고 잘났으면 살림 차리면 되지. 당 하나 만들면 되지. 왜 여기 남아서 그러느냐 이거지. 이 당에 대해서 그만큼 극운이 어쩌고 하면서 이 당을 갖다가 완전히 공격하고 이 당은 마치 금방 없어져야 될 당처럼 얘기하면서 왜 이 당에 남아있느냐 이 말입니다. 역지사지 민주당에서 정청래 대표가 당원 게시판에 가족 명의로 여론조작하고 이재명 대통령을 공격했다면 당 차원의 고발은 당연하고 그 자리에서 제명당했을 거다. 한번 생각해보라는 거지. 정청래가 지금 이재명을 갖다 그렇게 공격했다고 생각한다면 정청래가 살아남을 수 있겠냐는 거죠. 제대로 된 정당이라면 감히 저따위 해당 행위를 획책할 생각조차 할 수 없어야 정상적인 정당이다. 우리 대통령과 자당 정치인들을 상대 진영의 먹잇감으로 던진 사악한 여론조작 범죄 행위에 대해 신임 윤리위원장께서 지혜로운 결단을 내려주시길 기대한다. 라고 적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윤민우 신임 윤리위원장께서 이 사태를 갖다가 그야말로 아주 법과 당헌 당규와 그리고 원칙에 따라서 그렇게 처리해 주시길 그렇게 기대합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우리 윤리위원장을 흠집내 가지고서 어떻게든지 한동훈을 살리려고 하는 저들의 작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 한딸들이 먼저 포문을 열었는데 내일 조중동이 어떻게 쓸지를 모르겠습니다. 조중동은 지금 한동훈을 살리기 위해서 한동훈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면서 신문위기를 포기했습니다. 지금 조선일보가 찌라시로 전락했습니다. 그런데 내일 뭐라고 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윤민우 위원장을 또 마타도 할 텐데 윤민우 위원장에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하면서 한동훈 뭐 어쩌고 하고 그래서 윤민우 위원장은 위원장으로서 적합하지 않다라는 또 결론을 가져갈 겁니다. 그런데 저 한딸들처럼 또 김건희 여사를 옹호했네, 뭐 김건희 여사의 뭐 팬클럽 회원이네, 그따위 소리 할 겁니까? 가스럽다는 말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자, 김건희 여사가 당시에 말이죠, 그렇게 어, 부당하게 공격당할 때 그 당시가 언제냐면 그 선거 즈음 아닙니까? 그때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부당한 공격은 잘못됐다고 말한 거, 그거는 너무나 선비 같은 일이고 너무나 올바른 그런 처신인 겁니다. 그야말로 그런 사람이 안중근과 같은 겁니다.
옳은 걸 옳다 말하고 그른 걸 그르다 말하고, 그리고 억울하게 그렇게 마타도어 당하는 여성을 위해서 자기가 그 학자로서의 글을 쓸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면 올바른 그런 또 선택을 할 겁니다. 윤리위원장으로서 올바른 길을 갈 겁니다. 여러분께서 우리 윤민우 위원장께 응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